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버프맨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왔죠. 여기까지 왔죠. 가자. 들어갈 거야. 아, 아이야, 왔구나. 무사했구나. 예, 무사히 귀환했습니다. 다행이에요. 조사터 완벽해서 무엇보다 다들 무사해서 다행이네요. 그래, 이제 모든 것이 드러났어. 드러났어. 이제 구장에게 제대로 한번 먹을 수 있어. <clears throat> 아직 안 익었는데. 아, 모두가 아니구나. 아, 그 애는 좀 더 빨리 이 양이를 만났더라면. 그리고 그 아이는 아이들을 놀리고 있었지. 그럼 이제 돌아가 볼까? 우리가 알고 싶은 정도로 정보도 모두 얻었고. 예? 돌아가시는 건가요? 응, 물론, 뭐, 위험한 데다 언제까지 있을 수 없으니까. 영희 너는? 저는 여기에 좀 더 남을 거예요. 왜? 왜, 어째서요? 찾았거든. 그 아이의 흔적을. 그 아이라면, 여기 올 때 말한 친구? 네, 그러니까, 여기가 아무리 위험한 곳이라도 혼자 남게 된다고 해도, 저는 계속 앞으로 나갈 거예요. 그 애를 찾기 위해서. 좋아. 우리도 너에게 빚을 졌으니, 우리도 너에게 은행을 갚아야겠지? 네? 모두 이해는 없지? 난 찬성이야. 어이, 여기 찬성 예쁘제요? 네, 이렇게 찬성하는데, 혼자 반대를 하면 악으로 찍기가 무서운데? 나도 찬성. 전 혼자 돌아가기조차 무서운걸요? 그러니까 저도 이양이 선배를 위해 찬성할게요. 모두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이양아, 이거보다. 도산에 들어가셨습니다. 네, 3층에서 도산해주세요. 지금 거 알고 있지? 도산에서 뭔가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아니면, 안녕 이것은 방법이라던가. 감사합니다. 그럼 저 혼자 갔다 올게요. 어이, 혼자 다니면 위험하다고. 그리고 안녕히 놀리겠는 거 저예요. 그러니까 제 곁에 있으면 위험해요. 저 괜찮아요. 제 곁에는 지켜줄 사람이 있는걸요. 고민형. 꼭 다시 돌아와야 해. 알겠습니다. 드디어 거의 끝났습니다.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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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끝났습니다. 나 이거 주시다. 어머, 어서오세요. 예, 아니, 뭔. 갑시다, 갑시다. <laughs> 뭐냐? 무사히 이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안녕수 눈에 보이는 그렇게 패졌었는데. 힘내, 아니면 겁 먹어서 안 돼. 우선 돌아오기 전에 여기서 기다릴게. 그러니까 죽음의 당에서 돌아와, 오케이? 오케이. 4층. 귀찮게 4층 갑니다. 거의 끝났네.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진엔딩이다. 마지막. 뭐야, 진데? 아직 안 끝났구나. 아직 남아있다, 아직. 도착 여자 문을 열었다. 어? 뭐지? 타임신에 분해지면 폰을 보지 않는 것들이 보이곤 한다. 그 현상을 환각이라고 한다. 한 가지 일시적인 현상이기에 그 현상이 오래 지속되지 않는다. 한 가지 심리적인 이상에서부터 찾아오기 때문에 환각 없애기 위해선 심리적 안정이 필요하다. 한 가지 현상이 풀리면 평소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점차 사라져간다. 그렇군. 사라진 피해 진실의 눈에 떴습니다. 다 이것뿐 없네. 아, 간단하구만. 채지만 부족. 부족은 예로부터 동약에서는 말을 쫓는 물건으로 사용되고 있다. 악의 기운이 있는 귀신을 정화하는데 사용되는 보통 지방령 같은 귀신을 퇴치하는 데 쓰인다. 그래서 보통 방 안의 벽에 붙이지만 귀신에게 직접 붙이는 경우도 있다고 한다. 불을 정화하게 되면 그 순간 부족의 수면도 다 이어 함께 붙어 없어진다고 한다. 중요한 거니까 읽읍시다. 어잉라는 부분과 호크선에 갈린 옥의 부분. 나는 신과 특수 문자가 생길 것도 무지하게 강팅한다. 그런데 어잉은 옆에서 물음표로 보이는데 이 무슨 운명의 단어입니까? 그렇게 세계 어떤 나라든 이응은 의문으로 나타난다. 이런 글로벌한 녀석 같으니 이응은 계속해서 뭔 개소리야. 뭔 개소리야.
일기장. 11월 5일 금요일. 이렇게 하면 너가 없어 이것저것 생각했어. 시끄럽다. 미친. 나는 여자친구가 없다. 나는 여자친구가 있다. 그래서 모니터도 안 나와. 아이, 왠지 눈물이 난다. 아씨. 잘 봐. 빛이 가리키는 방향이 어떨까? 시끄럽다. 미친. 엘리오 조심하. 힘없이 물 떨리는 그의 손을 닫고 쓰러졌다. 소리쳤다. 하지만 그는 아무런 죽은 착각하는 얼굴로 나를 보며 힘없이 미소 짓는다. 미안해, 미안해, 나루나. 나도 여기까지 안 가봐. 그럼 가지마. 고 다시 만나는데. 그가 간손을 하수를 잡은 손에 더욱 힘을 준다. 그가 나의 머리를 천천히 쓰다듬는다. 이제 나루나, 나 아직 마저 손이 남았어. 그가 보인 발문에 떠는 나를 보며 흥껏 다시 입을 열었다. 그리고 그는 한번 다시 힘겹게 웃어보려는 입을 열었다. 그거 말이야, 나루나. 단편의 계속 갑을 변해. 어나보다. 1. 1 더하기 2는 귀요미. 2 더하기 2는 귀요미. 3 더하기 3은 귀요미. 4 더하기 4는 귀요미. 5 더하기 5는 귀요미. 6 더하기 6은 귀요미. 톡톡톡톡톡 귀요미. 책을 덮어다 미친. 오랜만에 든다. 진짜 아이디어가 고갈이다. 이제 뭘 써야 할지 모르겠어. 왜 나는 이러고 있는 거지? 책덮다. 미친놈. 여기 뭐 있는 걸로 아는데. 여기 뭐 있는 걸로 알아. 없네? 아무도 없었다. 아무것도 아니구나.